강아지한테 완전 최고의 식당이다. <laughs> 안 돼, 앉아.
자, 앉아, 아, 앉아.
어, 앉아.
안 돼. 옆에 끼끼 있어야겠어. 끼끼 개봤자야.
행복이 거 왔다. 와우, 기다려, 행복 기다려.
차가운 거네. 기다려. 어서 먹지도 못해.
이거 먹고 입 범벅 되겠는데?
이거 먹고 싶어? 이거 먹고 싶어? 기다려.
<laughs> 언제 먹을 수 있나요?
먹어라.
나 여기서 일하고 싶다, 나. 강아지 천국이야. 이런 데서 일하면 너무 행복할 것 같아.
행복할 것 같지?
어?
해봐라.
아닌가? 애들 다, 애들 다 뭐 먹어. 나는 왜 안 줘요? 밥.
앉아.
앉아 있는데요? <laughs> 행복이 앉아 있는데요?
먹어라. 먹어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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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행복이 먹어. 자, 일어나서 먹어. 비키고. 그렇지. 이렇게 하고.
아유, 맛있어. 코갖고 먹는 중.
순삭이야, 순삭. 저 맛을 알아.
어, 맛있겠다. 맛있나 보네. 행복아.
할머니 봐.
할머니 말 안 들려요, 지금. 단숨에 드링킹 하시겠는데?
이거 먹어.
이건 엄마 거, 할머니 거, 이건 행복이 거. 밥 먹고 나니까 배불러.
엎드려. 행복이 엎드려.
졸려. 엎드려.
행복이 엎드려봐. 행복이 엎드려봐.
아, 귀여워, 근데.
엎드려봐. 옳지. 아이고, 잘했어요.
옳지. 아이고, 잘했어요.
행복이.
<laughs> 아, 귀여워. 이거 뭐야. 아, 귀여워.
행복이 샤워하자, 샤워.
<laughs>
앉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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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앉아. 앉아, 앉아, 앉아. 앉아, 앉아. 뭐, 앉아.
아, 귀여워.
앉아.
옳지.
옳지.
기다리세요. 기다리세요.
행복이 괜찮아? <laughs> 뒤에 좀 봐줘. <laughs> 강아지가 또 있네. <laughs> 행복아 안 가? 일로 와. 여기 있다. 여기 있다, 여기 있다, 여기 있다, 여기 있다. 가자, 가자. 얌전하게 잘 기다리고 있구만. <laughs>
왜 안 넘어? 그거 넷으로 나눠봐라.
엄마 옷 다 버리네.
가자.
일로 와. 아주 진지한 표정으로 쳐다보고 계시는구만.
이거 봐봐.
음? 음.
못 펴줘. 특유의 못 펴줘.
아까부터 이 표정이야.
<laughs> 집에 들어와서 어떡해.
어, 집에 와서부터 이 표정이야.
이
할머니 따라갈 거야? 할머니 따라간대. <laughs>